이어서 90m 앞 좌회전입니다.
여기가 의정부 제일시장에 있는 이제 시작했어요.
아, 유튜버세요?
이제 시작했어요.
야, 진짜, 아, 유튜버.
여기 도너츠 가게인데 여기 손님들 여기 엄청 맛있거든요.
멋있네.
저 여기 자주 자주 왔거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최고야, 최고.
예.
먹다가 기절했다 방금 깨어났어. 어떻게 했어, 깨어났지? 어떻게 깨어났다 먹을만 진짜.
여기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80m 앞 우회전.
시장 입구 들어오는 길이 이렇게 길이 좁거든요. 참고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고, 여기가 시장이 번화가랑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주말 같은 때는 되게 복잡해요. 그리고 오늘은 일요일인데 현재 시간은 12시 17분. 자, 여기 일방통행길이고 사람이 되게 굉장히 많죠. <laughs> 지나다니는 사람이 많아서 운전 조심히 올라오셔야 돼요. 지금 보면 좌측에 제일시장 주차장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이쪽에요. CU 옆에. 이쪽에 주차를 하시고 시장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기가 아마 2층 3, 여기 시장이 굉장히 넓으니까 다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더 보도록 할게요. 차가 되게 많네요. 자, 우선 주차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주차장, 야외 주차장인데요. 이렇게 건물 위에 주차장이 이렇게 있어요. 주차하시고, 맞다, 여기가 제일시장 여기 배치도거든요. 보시면은 다 이렇게 일일이 나와 있습니다. 점포들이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북쪽, 서쪽, 남쪽, 동쪽 이렇게 있죠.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여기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여기가 근데 점포 이름이나 이런 게 나와 있지는 않네요. 아무튼 내려가서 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지상 2층이고요. 이렇게 내려가는 곳이 있고요. 여기서 보면은 북쪽이 이렇게 다, 북쪽은 남쪽이겠죠? 시장이 굉장히 커요. 아무튼 여기 보니까 뭐 수입 과자 이런 것도 있고 지하도 있습니다. 여기는 아마 보통 보니까 이렇게 배치도가 이렇게 있어요. 지하 식당에 A구역, B구역으로 나눠져 있네요. 아마 여기는 자, 휴무일, 일요일하고 화요일 A구역은, 그리고 B구역은 일요일 시작하는 첫째? 이렇게 저렇게 더 식사하시는 분이 보이시네요. 보시면 이렇게 식당하는 데 있고, 아, 여기는 진짜 아시는 분만 오시겠네요. 오늘 일요일이라 문 닫은 곳이 많아요, 지금. 푸드코트 같은 거네, 한마디로. 백화점이랑 뭐 이런 데 보면 푸드코트 같이 이렇게 음식 주문해서 그냥 그 자리에서 먹는 것 같아요, 그냥. 주말이라 쉬는 곳이 많네요.
이쪽은 다 옷가게네요. 이쪽은. 이쪽은 다 수입 코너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 제가 몇 번 왔지만은, 추천해드리고 싶은 곳이 몇 군데 있어요. 여기 영선이네. 국수집인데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 영선이네. 아니, 먹어보지 않아서 제가 말을 못하겠네요. 여기는 맛이 어떤지. 이게 되게 많습니다. 여기 이쪽 국수집도 하고 뭐 이렇게. 그리고 제가 강력 추천하는 곳, 진짜 강력 추천하는 곳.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도너츠라고 보이시죠? 예. 이쪽이 진짜 맛집이에요. 여기는 제가 오면 꼭 들리는 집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화요일이 정기 휴무일이고 이렇게 빵집. 그리고 가격대 보시면은 가격대가 엄청 저렴하고 맛있고, 뭐 가격 저렴한 것도 좋은 거지만 진짜 맛이 중요하죠. 여기는 여러분들 꼭 한번 오셔서 한번 꼭 드셔보세요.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여기 도너츠 서문 43호, 뭐야, 44호, 43호, 44호. 도너츠 이따가 다시 한번 와갖고 포장해 갈게요. 지금 케밥을 닭고기 맛을 이렇게 주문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진짜 맛있어요. 후회하지 않아요.
닭고기는 4,000원이고 양고기는 5,000원이래요.
진짜 맛있어요. 양고기는 5,000원.
저는 닭고기로 <laughs> 하는 거 좀 찍어야지.
여기만 사요. 대한민국. 네. <laughs> 네.
이렇게 닭고기.
진짜 맛있어요.
네.
후회하지 않아요.
후회하지 않아요? <laughs> 네, 해주세요.
진짜 맛있어요. 대한민국의 제일 큰 집이고 제일 맛있어요.
네.
전부 제일 시장에만 4,000원이고요. 나머지 다 6,000원 이상 받아요.
아, 예.
어서오세요. 고기도 올려드릴게요. 맛있으면 손만 많이 부탁드릴게요.
예. <laughs>
진짜 맛있어요. 후회하지 않아요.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밖에 나왔는데요. 케밥 사들고 나왔는데요. 여기 밖 안에도 많지만 여기 나오니까 여기 섹시한 떡볶이 꼬마김밥이라고 보시면은 여기 젊은 사장님이 장사하시고 계시거든요. 튀김류, 오뎅류 너무 깔끔해서 이쪽에서 먹고 가보려고 해요. 떡볶이하고 했는데 위에 가격표 보이시죠? 안에서 먹을 수도 있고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김밥류 있죠, 김밥류. 아주 괜찮네요. 여기 포장도 가능하고 여기 들어가서 주문해서 한번 식사 한번 해볼게요. 괜찮네요. 여기 젊은 사장님이 이렇게 하시네요. 여기가 의정부 제일시장에 있는 이제 시작했어요.
아, 유튜버세요? 유튜버? 예?
이제 시작했어요.
야, 진짜, 아, 유튜버. 유튜버.
여기 도너츠 가게인데
유튜버.
멋있네.
여기 손님들 여기 엄청 맛있거든요. 저 여기 자주 자주 왔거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laughs> 예.
최고야, 최고! 먹다가 기절했다 방금 깨어났어!
<laughs>
어떻게 했어, 깨어났지? 어떻게 했어, 깨어났다 먹으면 진짜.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있거든요.
개웃기노.
아까 전에 들렸죠?
정말 이상한 말투 어디서 배운 거예요?
여기 도너츠. 여기 사장님도 되게 친절하시고 여기
네.
저기 저런 뭐냐, 근데.
계좌이체도 되거든요. 우선 주문 좀 해볼게요.
자, 저 카메라에 박철 봐, 박철.
우와.
닭 한 마리 드시고 오셨나 본데, 저기.
누구야? 유튜브 뭐 하세요? 구독해드려요.
아직 이제 시작해갖고.
그래요?
아, 그냥
예.
첫 팬이네요?
예?
제가 첫 팬이네요?
거의 그래요. 전설 0619 치면 나와요.
에?
응, 네.
뭐죠? 전설의 고향?
전설 0619.
전설의 고향?
네.
전설의 고향 치래.
아니야!
뭐야?
<laughs>
우리가 사는 도너츠 이건가?
아.
안 유명해, 안 유명해.
아, 에이!
<laughs> 저도 안 돼요.
아리가또.
아니.
네, 네.
이거 도넛 6개.
요거 6개요?
예.
네. 설탕 묻혀드릴까요?
예, 예.
응? 엄마 이거 외우느라 오래 걸렸겠는데?
야이.
그리고 고로케 3개.
네.
장난, 장난.
한 번에 이렇게.
아니, 저 도넛도 2개 주세요. 아니, 야, 이제 그거, 예, 그거 초콜릿 묻어있는 거.
요거 찹쌀? 요거? 글레이즈요? 예.
두 개요.
네, 초콜릿 두 개.
예.
네. 확인하세요. 네, 언니.
여기 도넛 가게. 의정부 제일시장.
My unique label.
삼촌 요렇게 드릴까요?
예?
요렇게 드릴까요?
예, 예.
예.
카드 안 되면 계좌이체 해야 되죠?
네. <laughs>
예, 계좌이체 할게요.
아니, 너무 영어만 쓰면 애들이 몰라. 여기까지는 알지. My unique label.
여기까지 뭐 찢어지지만.
그, 영어 계속 나오면 아예 끊어버려.
9,500원, 삼촌.
예. 얼마요?
9,500원, 삼촌.
예.
네.
그리고 주차권 있으면 하나 주세요.
네, 그래요.
야, 뭐야.
응?
나 이거 희야? 이름 다 안 올려. 비슷하게 올리려고. 이거 여기 그냥 써봐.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네, 감사합니다.
아니, 피하지 말고.
예.
네, 고맙습니다.
9,500원이 나와 있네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잘 계산한 거 맞지? 더 나온 거 같은데?
아니요, 여기 3개 2,500원이야.
아.
<laughs> 그렇게만 1,200원. 언니 뭐 드릴까요?
이름을.
맛있게 먹고 가요.
아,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
야, 여러분.
<laughs> 맛있게 먹고 가요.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기본!
<laughs>
맛있게 먹고 가요.
악플과 낙방하면 더 기본!
예, 고마워요.
응.
예, 맛있게 드세요.
실물이 더 나아요.
아니. 감사합니다.
실물이 정말. 응.
<laughs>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예. 다른 게 아니고, 그리고 여러분 여기 오시면, 여기 보면 주차 요금 정산기라고 있거든요. 여기 매장에서 이렇게 사면 주차 할인권 1시간짜리 줘요. 근데 하루에 한 장밖에 못 쓰기 때문에 뭐 두 개, 세 개 받아오셔도 어차피 하루에 하나, 1시간만 무료가 되는 거예요. 차량번호 검색하시고 똑같이 할인권 누르고 나머지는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차권 꼭 받으세요.
할인권으로 할인받거나 카드로 결제해주세요.
자, 할인권. 그러니까 결제 금액 1,000원 나오네요. 카드가 안 들어가네요. 아무튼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